안녕하세요. 코인영안실 저승사자 부다소울입니다. 네, 오늘도 복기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 복귀했던 자리가 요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서 뭐 divergence 걸렸고, 이렇게 이 자꾸 이 가려지는. 자, 여기서 이렇게 대충 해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눈에도 들어오시죠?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은 눈에 안 들어오겠지만 divergence가 걸리고 나서 상승을 좀 했어요. 그래서 썸타점 복귀니까 썸타점으로 딱 해서 놓고 보면, 자, 이게 여기 요 타점에 요 마지막 롱타점 롱 시그널에 들어갔다면 여기서 1차 익절을 하고 여기 본절이 터지는 자리였어요. 요 타점 괜찮았다. 심플하게 보자고요. 그리고 요 숏타점 잡았으면 1차 익절, 2차 익절까지 해주는 그런 타점이 되었고, 여기에 들어갔다면 이제 물렸죠. 여기에 들어갔으면 최초 진입을 하고 1차 추매가 됐고 2차 추매를 기다리는 그런 물리는 타점이 될 거고요. 여기 왜 저 안 들어갔지? 들어갔나? 저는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왜 안 들어갔지? 그리고 여기에 들어갔다면 이제 여기서 최초 진입을 하고 1차 추매가 되고 이제 2차 추매를 기다리고 있는, 저는 지금 이 상태로 걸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왜 안 들어갔지? 아, 안 들어간 이유는 여기서 들어갔던 게 본절이 안 터졌어요. 이 포지션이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따로 또 진입을 안 하고 여기서 이제 본절이 터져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걸 하나를 건너뛰었던 거고, 그러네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본절이 터진 다음에 다시 이제 이거를 걸어 놔가지고 여기서부터 걸어 놔서 여기에 최초 진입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1차 추매가 지금 된 상태고 내려가고 있으니까 이제 2차 추매, 3차 추매가 되겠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이 시간쯤에 이제 방향성이 나오긴 하는데, 주말 동안 비비다가 방향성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은 하방인가 봐요. 그렇고 지난 시간에 이제 여기까지 봤으니까 그 다음 무빙에 대해서 이제 영상에서 뭐 이런저런 말씀을 드려놨는데, 요 하얀 채널, 파란 채널 유지해 보겠다고 했어요. 거기서 드린 말씀 중에 하나가 이제 하얀 채널을 놓고 보면 이 하얀 채널의 하단을 retest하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으니 하얀색 채널을 유지해 보겠다라고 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이렇게 retest 한 번, 두 번 찌르고 난 다음에 숏이 나왔죠. 숏 방향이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이 하얀 채널 여기까지는 의미가 있었고 이제 많이 벌어졌으니까 이제 지워도 될 것 같고, 요 하늘색 채널을 놓고 보면 요 하늘색 채널의 하단을 이탈하고 트랩을 준 다음에 다시 재진입을 하면 이게 롱타점이 되고 이게 이 채널의 상단까지 가질 수 있다, 그런 이론이 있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상단을 갔어요. 그리고 상단을 뚫었어. 그랬는데 여기서 꺾였죠. 이게 채널로 매매할 때 이론 중에 그러니까 재진입을 하면 트랩으로 이탈을 했다 재진입을 하면 채널의 상단선까지 갈 수 있다라는 이론이 있고, 거기에 추가로 또 요게 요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탈한 범위 있잖아요. 이탈한 범위. 얘가 이탈을 여기를 이만큼 이탈을 한 거예요. 이 하단선에 비해서 요만큼 이탈을 했잖아요. 그러면 상단을 뚫으면 그 뚫은 자리에도 한 요만큼 정도 갔다가 다시 돌릴 수가 있는 거야. 지금 그림이 딱 그렇게 나오죠. 이해되시나요? 이 채널을 가운데 놓고 아래쪽으로 요만큼 빠졌다가 들어오니까 다시 올라와서 위쪽으로도 요만큼을 올라갔다가 꺾인 거예요. 요만큼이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상하 가격 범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탈을 하니까 대략 그 정도 되잖아요. 요거보다는 여기가 크니까 대략 요 정도까지 빠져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니까 저 위에 가서도 한 요 정도를 빠져나간 거야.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 그리고 또 이탈을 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 뒷부분은 이제 어떻게 될지는 더 봐야겠지만 이 채널이 이제 의미가 없어졌다고 보고, 여기서 요 정도까지 하고 다시 이렇게 오는 동안에 이제 이 채널은 의미가 없어졌다고 보고, 그리고 이 저점을 깼기 때문에 이제 채널을 새로 그려줘야 되겠죠. <laughs> 채널을 새로 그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려놓은 채널이, 요거는 먼저도 그려놨던 거고, 요렇게 노란 채널. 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삐져나갔던데 그거 사이에 있는 저점에다 이렇게 채널을 그려놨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채널을 놓고 한번 또 볼 수가 있겠죠. 이 채널을 요렇게 요렇게 하고 채널의 하단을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이탈했던 애가 이 채널 안으로 다시 재진입하면 이 채널의 상단까지 갈 수도 있다. 혹은 중단에서 뚜까 맞고 꿀밤 맞고 꺾일 수도 있다. 대신에 이제 이게 이렇게 재진입을 하면 그때가 롱타점이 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보기 위해서 이 채널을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도 한번 그려놨던 큰 채널인데, 조금 더 큰 범위의 채널이었는데, 일단은 뭐 저점이 여기가 나왔고 그 다음 저점이 여기가 나왔고, 그래서 그 사이에 고점에다가 이제 간격을 띄워서 그려놨던 거고, 이 아래쪽에 있는 이 하단선을 주요 라인으로 이제 보고 있었는데, 여기도 보면 이 하단선을 여기서 이탈을 하고 retest를 했어요. 그리고 다시 빠진 거예요. 그러면 이게 retest를 해가지고 여기에 닿고 나서 이 안으로 다시 재진입을 못하는 모습을 보면 이 부분에서 숏을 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썸 타점으로는 여기가 롱 타점이었고, 이 채널과 추세선을 놓고 봤을 때 여기에 retest인가 하고 숏을 칠 수 있었던, 롱 칠 수도 있고 숏 칠 수도 있었던 자리였던 거예요. 실시간으로 카톡방에서 이야기할 때 저는 여기에 롱 진입을 했고 분할 매수를 할 거니까, 근데 얘가 이렇게 올라가긴 하는데 retest인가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retest였고 그리고 다시 빠졌어요. 그리고 지나간 건 일단 놔두고, 여기서 이제 저는 변곡 사인으로 봤어요. 변곡 사인으로 봤는데 retest 저항을 맞고 지금 내려오는 상황인데, 요거 이제 이 번외로 왜 변곡 사인이라고 봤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음봉이 거래량이 팡팡 터졌어요. 그쵸? 거래량이 터져야 색칠이 되는 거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고 아래 꼬리가 살짝 달렸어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캔들이 거래량이 거의 비슷한 만큼 터지면서 양봉 몸통으로 이 캔들을 장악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몸통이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살짝 빠졌다가도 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성타점에 저는 진입을 한 거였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틀렸던 거죠. 요건 이제 짝퉁이었던 거야. 속임수였던 거죠. 장악을 하긴 했지만 그 다음에 retest하고 여기에 다시 거래량 실리면서 이 도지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위아래 꼬챙이 하나 박아놓고 이 꼬챙이 캔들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하필이면 위치가 이 노란색 채널의 중간 라인에서 이런 전쟁이 벌어졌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매도 세력이, 숏 세력이 이겨서 이렇게 흘러 내려온 것 같아요. 그렇고 지금도 보면 여기 거래량 평평, 거래량 평평, 몸통, 몸통. 근데 거래량이 두 번째 게 더 터졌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점점 더 터지면 왔다가 그 다음 봉 있죠. 그 다음 봉. 여기도 롱 시그널이 하나 뜨긴 떴네요. 이게 이렇게 여기가 꼭지점이 생겨갖고 이렇게 되면서 이게 몸통이 짧아지면서 생긴 것 같아요. 롱 시그널이 또 뜨긴 했는데, 그러면 요 캔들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을 꽉 채웠고, 그 다음 캔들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면서 음봉을 꽉 채웠는데, 그 다음 봉이 이 앞에 있는 이 가장 큰 거래량이 한 반 정도 터지면서 음봉을 더 길게 만들진 않았어요. 윗꼬리가 달리긴 했으나. 근데 이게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내려왔다는 얘기는 이 매수 세력, 롱 세력이 여기서 매수를 좀 했다는 얘기예요. 매수를 해가지고 이 꼬리의 상단까지 요렇게 한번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들어왔다가 이제 거기서 손을 놓으면서 여기까지 다시 주저앉은 거거든요. 아, 여기까지 주저앉은 거지. 종가가 여기니까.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다시 걔네들이 이제 매수 세력들이 손을 놓으니까 매도 애들 가던 힘으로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종가 마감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 캔들을 보면 거래량은 이제 이 앞에 있는 애보다는 반 정도 줄어 있는 상태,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죠. 이 상태에서 아래 꼬리를 지금 자꾸 달고 있어요. 그렇다면 요 하나, 둘, 셋, 네 개 캔들에 대해서 거래량과 캔들 모양을 갖다가 시가, 종가, 고가, 저가를 놓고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스토리를 짜내 보면 매도, 매도, 매도 하는데 매수 애들이 한번 반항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매도세가 센 것 같이 보이는데 거래량은 많이 안 터지고 있는데 아래 꼬리를 자꾸 달아. 그럼 매수하는 애들이 깔짝깔짝 된다는 얘기겠죠. 여기서 이제 여기처럼 매수하는 애들이 손을 놔버리면 밑으로 쭉쭉 더 빠질 것이고, 같이 대들면은 이제 이게 양봉으로 마감을 하거나 뭐 다음 캔들, 다다음 캔들에 장악을 하거나 아니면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거래량이 터진 봉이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되겠죠. 근데 그건 몰라요. 미래를 어떻게 예측해? 지금 현재 상황에 내 눈에 보이는 만큼만 놓고 파악을 하면, 판단을 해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어쨌든 매수가 한번 깔짝대긴 했구나. 그냥 매도만 지금 막 미친 듯이 쏟아지어 내리는 건 아니구나. 한번 깔짝은 했네. 그렇다면 머지않아 변곡이 한번 올 수도 있겠네. 너무 멀리 가진 않겠네라고 이제 예상은 한번 해볼 수 있으나 실제로 그때 가봐야 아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또 막 밀어내리네요. 그리고 지금 이 지점이 여기에요. 여기. 요 전저점 있죠. 전저점. 요 라인. 얘를 깨느냐 마느냐 하는 근처예요. 근데 제가 썬타점 복귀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런 중간 중간 타점 근처에 저점이 있으면 저점을 깬 다음 타점에 들어가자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게 스탑 헌팅하기, 세력들한테는 스탑 헌팅에서 털어먹기 아주 좋은 자리예요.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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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누군가 롱을 탔단 말이에요. 어디선가 롱 타점을 탔으면 여기에 손절 걸어놓은 사람이 제일 많을 거예요. 요것만 톡 치면 손절 확 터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또 그게 있어요. 먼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에 트리거를 걸어서 숏을 걸어요. 숏을. 이거를 돌파하는 순간, 요걸 건드리는 순간 숏 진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요걸 딱 깨고 쫙 갈 때 요걸 돌파하는 순간 숏 진입을 하면 쫙 가는 그걸 먹는 거야. 짧게라도. 트리거 매매. 숏 트리거 매매하는 물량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롱 손절이 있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톡 치면 롱 손절이 터져요. 그리고 숏 매수들이 진입이 되겠죠. 그럼 얘를 멀리 안 가고 이렇게 갔다가 휙 돌려버려. 그러면 트리거 숏 잡은 애들이 다 터지겠죠. 걔네들은 이제 여기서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뭐 조금 짧게 뭐 이런 데다가 손절을 걸어놓는단 말이에요. 숏 손절을. 그럼 진입 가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돌려버리면 숏 트리거 걸어놓은 애들도 다 털리겠죠. 롱 손절 걸어놓은 애들도 다 털리고. 그래서 여기 다 왔기 때문에 이거 한번 깨지 싶어요. 한번 깨고 난 다음에 이제 움직임을 봐야 된다는 거죠. 깨고 휙 돌릴 가능성이 많다. 그게 스탑 헌팅이고, 스탑 헌팅은 롱 손절만 털어먹는 게 아니고 숏 트리거도 털어먹는다. 싹 건드려가지고 숏 진입하게 만들어 놓고 반대로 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뭐 의미 있는 저점을 깼으니까 더 쏟아내릴 수 있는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그리고 이 지점이 중요한 이유는 그 앞에서도 저점이 다 이 부근이에요. 여기야, 여기. 여기에 엄청난 그 익절과 손절과 이 트리거 진입과 많은 것들이 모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어떻게 얘가 이제 움직임을 줄 것인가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앞에도 있단 말이에요. 앞에도. 여기도 쌓여 있잖아요. 여기도 맥점이고 여기도 맥점이고 여기도 맥점이고 이탈했네요. 얼마나 쏟아내리나 봐야지. 그러면 여기에 우리 요거 평평 캔들 매물대가 있으니까 얘가 뭐 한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아니면 뭐 작정하고 내리면야 뭐 이 저점 깨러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자리다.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임이 있는지 실시간으로 감시를 좀 해줘야 된다. 그리고 보면은 우리가 보는 것 중에 학익진 있죠. 학익진. 자, 이게 이제 이 여기서의 작은 소파동으로 찍어본 그 학익진이에요. ABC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럼 이제 1대1은 터치를 했고 1.618 정도까지 간다고 치면 1.618 가서 되돌린다고 치면 스탑 헌팅 맛있게 하고 다시 되돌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또 찍어보면 이건 어디 찍은 거야? 요거는 요렇게 소파동을 찍은 거예요. A, B, C. 그래서 지금 내리는 게 이제 C 파동일 수 있다. A, B. 1, 2, 3, 4, 5 혹은 뭐 W, X, Y니까 뭐 A, B, C, W, X, Y 뭐 어떻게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하면 1대1 찍었고 지금 1.618 향해 가는 거야. 79.6 향해서. 아까 거랑 겹쳐보면 이 겹치는 구간, 이 구간 어딘가에서 멈추고 다시 반등을 줄 수도 있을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작정하고 내리면 장사 없다. 그러면 더 큰 걸로 2차 춤에 들어가네요. 저는 더 큰 이 하객진을 찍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A, B, C. 여기 파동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파동 나왔고 한 파동 반등 줬으니까 그 다음 내리는 파동은 이 정도일 수 있겠다 해가지고 보면 이제 엄청 커지죠. 엄청 커져. 이렇게 찍으면 1대1이 77.3이에요. 그리고 1.618은 72.8이고 나는 여기까지 버틸 수 있겠는가? 만약에 여기까지 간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는가? 그런 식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자리가 이 앞에 있는 저점 있잖아요. 조금 큰 봉으로 볼까요? 이 앞에 있던 저점들을 이제 덮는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이 저점까지 이탈을 하고 난 다음에 어디서 멈추겠느냐? 그거를 이제 1.618 정도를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요거는 이제 칸칸이 나눠 놓은 무지개떡 그 <laughs> 학익진이라 그러는데, 요렇게 놓고 보면 이제 1대1 자리에서 멈출 수 있고 1.13에서 멈출 때도 있고, 그러면 요 저점은 살짝 깨고 스탑 헌팅하고 멈추는 자리죠. 그리고 1.272, 1.414, 1.618 이 구간들 중에 어디 한 군데씩 걸릴 확률이 높은 자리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깊게 빠진다면 이 근방에서 이제 변곡 사인을 한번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움직임 여기 반등 나오네요. 이 저점 깨니까 이 저점 깨니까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돼? Dead cat bounce. 하락 후에 이 숏들이 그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숏이 익절을 해요. 저점 깨면 익절해야지 했던 숏들이 여기서 쫙 익절을 해요. 숏을 익절하면 가격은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튕겨 오르는 dead cat bounce라는 게 이제 그거고, 익절을 하니까 튕겨 올라오는 게 거일 수 있고, 아니면 정말로 매수세가 따라 붙어가지고 여기서 반등이 올 수도 있고, 실질적인 뭐라 그래, 실시간 감시 할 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보면 돼요. 저점은 깼어. 말아 올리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말아 올릴 때 우와 반등이다 막 여기 막 이제 들어가자 막 여기 끝이다 이렇게 막 호다닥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숏이 매도를 해서 일시적으로 상승을 하는 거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되려 숏을 쳐야 돼. 근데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는 좀 기다리고 얘가 어딘가에서 멈추고 뭐 divergence가 뜨고 혹은 거래량이 좀 줄면서 어떤 패턴을 보일 때 그때 진입하는 게 좋아요. 너무 너무 급하게 막 그렇게 하면 안 좋아. 근데 여기 지금 전저점을 깨면서 이 롱 시그널이 하나 뜨긴 했어요. 근데 이게 또 그 썸지표 기준으로 엄밀하게 얘기하면 구름대가 여기까지 나왔단 말이야. 하단이 이 배경으로 보이는 구름 있죠. 이걸 벗어날 만큼에서 롱 시그널이 나와야 노란색 타점이 뜨고, 노란색 타점은 정말 이격이 많이 돼가지고 중심선에서 이격이 많이 돼서 많이 빠진 다음에 뜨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게 더 좋아요. 이런 거는 그 노란색 롱 타점이 뜨는 과정 중에 계속 뜰 수 있어요. 시그널은 long signal, long signal, long signal, long signal 하다가 노랭이 타점이 떴는데 그 노랭이 타점이 뜬 다음에도 더 밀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나마 노랭이 타점이 떴다는 건 얘네들은 걸러주는 거잖아. 건너뛰는 거잖아. 얘네들 패스하자는 거예요. 이런 거 여기서부터 다 패스예요. 패스, 패스, 패스. 롱 타점인 경우에 여기서 숏 잡았으면 퍼랭이 숏 잡았으면 그냥 숏만 들고 있고 롱은 들어가지 말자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구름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거 다 패스하고 한두 개쯤 더 뜨면서 거기서 노랭이가 뜨면 여기서 들어갔을 때보다는 그 타점이 변곡이 올 가능성이 더 높겠죠. 확률상. 그래서 타점을 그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고 맞춰놓은 거니까. 근데 뭐 여기도 한번 반등이 올만은 해요. 저점을 살짝 깼는데 깊게 못 깨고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는 거. 근데 이러다 또 호로록 할 수 있지. 언제나 실시간으로 감시를 하고 실시간으로 이 시그널들과 많은 이 변곡 사인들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요 정도가 되겠네요. 아까 그 이거 이렇게 놓으면 지저분하긴 한데 일단은 다 그려놔 볼게요. 이렇게 다 펼쳐놔 볼게요. 얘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놓으면 그러니까 이 <laughs> 아래 이만큼이 지금 다 주목을 해야 되는 구간인 거예요. 파동 관점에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위치긴 한데 이 부분 이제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또 다른 느낌으로 얘는 일단은 놔둬는 볼게요. 또 retest가 강하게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놔둬는 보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채널이 하나가 또 그려지겠죠. 큰 채널이. 큰 채널을 그리자고 치면 여기 고점에서부터 자, 빠져나가지 않는, 이걸 안 보이게 하고, 빠져나가지 않는 고점 여기 있죠. 여기. 이 추세선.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저점, 빠져나가지 않는 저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흰색으로 놓고 볼게요. 이런 채널 하나 정도는 그려놓고 감시해 볼만 하죠. 왜냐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진 추세선 있잖아요. 이 추세선. 이게 이제 추세선만 그려놓고 미리 감시를 하고 있었어도 좋았을 선 같은데 이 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선이. 이 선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어놓은 선을 돌파를 한 번도 못했어요. 얘가 고점 고점 하는 동안. 그러니까 아까처럼 지표 막 띄워놓고 작은 그림으로 막 요만큼만 요만큼만 보고 있으면 잘 모르는데, 그럴 때 필요한 게 이렇게 넓은 그림으로 이렇게 좀 지표를 좀 없애고 이 상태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추세선 하나를 찍어놨다면 자세하게 좀 설명해 볼게요. 여기서 이 추세선이 나타나는 순간 이걸 찍어놓고 감시를 하고 있었다면 이거를 돌파하지 못하면 숏 유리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가려면 얘는 한번 뚫어야 되잖아. 얘를 이 주황색 선을 돌파하지 못한 채로 하방으로 저점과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거 큰 그림, 큰 관점 그 설명했던 영상에도 있기는 한데 뭐 계속 반복될 테니까 그거 다시 돌아가서 설명드리지는 않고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추세선 하나 그려놨는데 이 추세선 돌파하지 못한 채로 고점에서 저점이 낮아지고 고점이 낮아졌어요. 이 고점보다 낮아졌죠. 이 저점보다 저점이 낮아졌어요. 이 고점보다 이 고점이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저점을 계속 낮추고 고점도 계속 낮추면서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롱을 안 치는 게 맞아. 그러니까 큰 추세를 먹는 분들은 단타쟁이라서 요 짧은 요 반등, 요런 반등까지도 챙겨 먹겠다는 사람들은 이제 여기서 롱을 한번 쳐볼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큰 관점으로 이렇게 이런 파동 하나, 이런 파동 하나, 뭐 이런 파동 하나씩 먹겠다 하는 스타일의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주황색 선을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숏 유리예요. 그래서 기왕이면 이렇게 채널을 그려놓고 이 채널을 상단을 돌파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는 숏 유리인 거예요. 오르면 숏, 오르면 숏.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놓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하방이 더 세네요. 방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실시간으로 이제 그 모양이 나와줬죠. 여기서 갑자기 여기 저점을 한번 깬 다음에 얘가 양봉을 쑥 띄운다고 해서 아싸 찐반등이다, 반등인가 보다 호다닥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게 지금 이 그림이에요. 영상을 찍는 동안 나오는 이 캔들의 실시간 움직임. 이게 이제 실시간으로 감시를 많이 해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띡 이렇게 던져놓고 과거 차트만 복귀하면 이 움직임, 이 실질적인 이 움직임을 볼 수가 없어요. 실제로 차트가 움직이는 걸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집중해서 봐봐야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요거 딱 종가 마감하면서 저점을 깨면서 이 캔들이 생기면서 위로 쫙 말아 올렸단 말이에요. 와, 올라가나 보다. 아니라니까. 저점을 깼으니까 숏 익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어차피 숏 칠 세력들은 가격 올라오면 여기서 또 숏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내리 누르는 거예요. 이게 어디까지 눌릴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채널을 저는 이렇게도 봐요. 반반만 나눠 놓으면 너무 좁으니까 이렇게도 봐요. 그래서 중앙선, 상단선, 하단선이 의미가 있지만 이런 선도 의미가 있다. 보면 이렇게 여기도 겹치잖아요. 이게 이제 채널을 나중에, 여기보단 나중에 그린 거지만 그려놓고 보면 여기가 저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지지저항이 수평 지지저항도 있는데 대각선도 지지저항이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지금 요 중앙선 말고 4분의 1이 되는 이 선에서 이렇게 한번 부딪히고 이렇게 비비는 무빙이 나오고 이런데 허당인 데보다는 여기에 많이 몰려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내려갔다가 뭐 중앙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올 때 이 4분의 1이 되는 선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어중간한 데 말고 요 선에 닿을 때 어떤 무빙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2등분으로 해놓고 보기도 하고 범위가 좀 넓으면 이렇게 4등분으로 해놓고 보기도 하고 그렇게 보곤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이 상태까지로 놓고 보고, 추세선이 이거는 따로 그렸던 거고 이렇게 놓고 보고 과연 얼마나 <laughs> 빠질지, 어디서 반등이 올지 봐야겠습니다. 저 다음 매수 또 다음 매수 또 들어갔나? 아, 익절 나가네요. 익절. 숏 익절이 나가고 있네요. 그러네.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